조선의 힘, 각궁.
다리 아파. 충청도까지 걸어왔더니 다리가 퉁퉁 부었어.
저도 아파요. 서방님, 압록강까지는 얼마나 더 가야 해요?
조선의 북쪽 끝이니까 열흘 하고도 며칠 더 걸어가야 할 거야.
네?
뭐? 열흘이나 더 가?
그래서 이번엔 지리를 잘 아는 규동이를 불렀어.
그래, 기동이가 합류하면 도움이 되겠구나. 잘했어.
보리가 데리고 올 때가 됐는데.
금룡아!
규동아!
같이야!
금룡아, 잘 있었어?
<laughs> 두칠이 형도 왔네.
너희들이 멀고 먼 압록강까지 간다는데 이 형이 돌봐주지 않으면 누가 돌봐주냐? 그래서 왔지.
소래골에 있다 보니 너희들 소식이 정말 궁금했는데 반갑다.
<laughs> 나도 심심했던 차에 단숨에 달려왔지.
보리에게 들으니 이번 임무는 각궁이라며?
응.
근데 전하께선 왜 이번 임무를 각궁으로 생각하신 걸까?
각궁은 명나라나 외국의 활보다 훨씬 멀리 날아가고 힘이 좋아서 후대에 길이길이 보존하고 싶으시대.
야, 우리 활이 그렇게 뛰어난 거구나.
그래서 이철성이라는 공장을 찾아가는 거예요?
산이 많은 우리 국토는 산성이 많아서 적을 방어하기 위해 화살이 멀리 날아가는 각궁을 개발해서 발전시켰대.
아, 그렇구나.
아하, 그렇구나.
압록강은 명나라와 국경이 맞닿은 곳이어서 각궁이 많이 발전한 곳이지.
그럼 압록강까지 가려면 어느 길로 가야 해요?
평양을 지나서 신의주까지 가야 해요.
우와.
먼 길을 가야 하니까 서두르자.
응.
응.
평양까지 왔는데 아직도 산이야.
이대로 간다면 평양성에는 내일쯤 도착할 거야.
뭐 조금 있으면 해도 지고 배도 고픈데.
저기 주막이 있다.
잘 됐다. 저 주막에서 욕이라도 하자고.
그래.
그래.
네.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나으리.
우린 여행객인데 오늘 밤 묵을 수 있겠는가?
아유, 그러면 입쇼. 푹 쉬었다 가세요.
몹시 시장한데 저녁밥도 주세요.
아이고, 시장하셨나 보네요. 얼른 준비할게요. 근데 먼 데서 오는 길인가 봐요?
충청도를 거쳐서 먼 길을 왔어요.
그 먼 데서요? 아이고.
아주머니, 이곳 음식은 어떤 게 맛있어요?
평양은 역시 평양냉면이 유명하죠.
평양냉면이요?
평양냉면이요?
이야, 말로만 듣던 평양냉면을 드디어 먹어보는구나.
그러게, 나도 평양냉면은 꼭 먹어보고 싶었어.
어머, 아직 아무도 안 잡숴봤나 봐요.
네.
네.
얼른 평상에 올라가 계세요. 준비해 올게요.
예.
네. 아주머니, 나는 곱빼기로 주세요.
뭐, 형, 여행비도 모자라는데 곱빼기를 시켜?
야, 덩치에 맞게 시켜야 하는 거야. 난 지금 배가 등에 붙었어.
<laughs> 보통값만 받을 테니까 염려 마세요.
예? 아, 정말요?
그럼요.
저도 곱빼기요.
저도요.
어머나, 다들 시장하셨나 보네. 우리 평양 인심은 조선 팔도에서도 유명하답니다. <laughs>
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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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냉면 왔어요.
우와. 야, 이 고명 좀 봐. 찐 계란, 오이, 배도 있어.
맛있겠다.
이건 돼지고기인가?
아니에요. 쇠고기랍니다.
우와, 그 귀한 쇠고기예요?
평양냉면의 고명에 쇠고기가 들어가지 않으면 맛이 안 나죠.
우와.
우와. <laughs> 얼른 먹자.
그래.
그래.
우와, 면이 끝내준다.
나도야.
아주머니, 냉면 재료가 뭐예요?
메밀가루를 반죽해서 국수를 뺀 거예요.
아, 메밀가루였구나.
주모, 난 면도 좋지만 이 육수가 구수하고 너무 맛있네. 육수는 뭘로 만드는가?
꿩을 삶아서 육수를 내요.
우와,
와,
우와,
꽁이라고요?
꽝이라고요?
꽁이라고요?
네.
남쪽에서는 육수를 마른 명태머리나 새우, 홍합, 멸치 등으로 만드는데 여긴 꿩으로 만드는군요.
평안도 사람들은 사냥을 잘한답니다. 꿩을 많이 잡으니 꿩고기로 육수를 만들지요.
그렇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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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얼른 먹자.
<laughs> 네.
응.
아, 드디어 평양에 들어왔어. <laughs>
야, 저 강 좀 봐. 너무 멋있다. 규동아, 저 강 이름이 뭐야?
어?
저 강은 대동강이야.
대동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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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그동안 이름만 들었던 대동강이 저강이었구나.
대동강이 수려하다더니 굽이쳐 흐르는 게 너무 아름다워요.
저기도 절벽 위에 누각이 있다.
우와, 정말 누각이네.
정말? 누각이네.
이야, 멋지게 생겼는데 우리 가보자.
그래.
그래.
<laughs>
그래.
와.
우와.
우와.
와, 아름답다.
정말 아름답다.
서방님, 대동강이 발 아래에 있는 것처럼 내려다 보여요.
대동강이 저렇게 아름다울 줄은 몰랐어.
이 누각이 아니었으면 이런 경치는 보기 힘들 거야.
이 누각은 연광정이라고 해.
뭐? 이게 그 유명한 연광정이야?
연관정이 유명한가요?
평안도를 관서지방이라고 하잖아. 관서에는 빼어난 경치로 유명한 곳이 8개 있는데 관서팔경이라고 해.
관서팔경?
응, 여기 이곳 연관정이 관서팔경 중에 하나야.
평안도도 남쪽 못지않게 아름다운 곳이 많구나. 평양을 지나니 다시 또 산이네. 아.
여긴 영변에 있는 약산이라는 지방이야.
약산? 산에 약이 많다는 건가?
뭐? <laughs> 웃을 일이 아니야. 약산에는 약만큼 좋은 게 있는 걸로 유명하다고.
뭔데?
진달래꽃.
진달래꽃?
진달래꽃은 남쪽에도 많잖아.
하지만 약산의 진달래는 온 산에 뒤덮여 있어서 최대 서식지로 유명하다고.
그래?
아마 이 산만 넘어가면 진달래가 온 천지에 피어 있을걸.
진짜? 아, 그럼 어서 봐야지.
우와, 산성이 끝도 없이 이어지고 있어.
저 산성 안쪽에 있는 산에 온통 진달래꽃이야.
아, 예뻐라. 이렇게 많은 진달래꽃은 처음 봐요.
금룡아, 그런데 이 산성은 왜 이렇게 길고 웅장해?
너희들 철옹성이란 말 들어봤어?
들어봤지.
이게 바로 그 철옹성이야.
뭐? 진짜?
진짜?
철옹성은 그냥 단어인 줄 알았는데 진짜 있었구나. 정말 신기하다. <laughs>
응, 철옹성은 고려시대 때 쌓은 여러 개의 산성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영변읍성이라고도 해.
그렇구나.
네 개의 성이 서로 이어져 있어.
근데 왜 철옹성을 쌓았지?
북방 외적의 침범을 막으려고 이렇게 절벽에 세워져 있어서 외적들이 모두 두려워했지.
그래서 철옹성이라고 했구나.
이렇게 긴 성 안에 물이 없으면 오래 버티기 힘들었을 텐데 물은 어떻게 마련했을까?
영변의 철옹성을 쌓은 이유가 바로 물이 있었기 때문이야.
정말?
동국여지승람에 의하면 성 안에 3개의 시내가 흐르고 50개의 우물이 있었대.
그래서 외적들이 포위하고 있어도 오래 버틸 수가 있었구나.
조상님들의 지혜가 감탄스러워요.
철옹성은 거란, 몽골, 홍건적 등 외적을 물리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지.
전 철옹성도 감탄스럽지만 저 산에 있는 진달래꽃이 너무 예뻐요.
저 산의 이름은 약산동대라고 해.
약산동대?
약산동대?
응, 기암절벽과 바위로 아름다운 곳이라서 관서 발견 중에 하나지.
아, 그렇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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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째 내가 시 한 수를 읊어야 할 것 같네.
뭐, 네가 시를?
형, 나도 시라면 나름대로 할 줄 안다고.
그럼 어디 읊어봐.
에헴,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
우와, 좋은데요?
우와,
그럴듯한데.
규동 도령님, 너무 멋져요.
그럴듯한데?
계속 읊어주세요.
아, 그런데 어떡하죠? 그 다음은 안 떠오르는데.
뭐야?
뭐야?
뭐예요?
야, 멋있게 시작했다가 그게 뭐냐?
내가 규동이에 이어서 해볼게. 영변의 약산 진달래꽃 아름답게 전을 붙여 그대 입에 넣어드리리다.
뭐?
두준 도령님은 시에서도 먹을 생각이 나세요? <laughs>
형, 정말 너무했어.
야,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했어.
혹시 알아? 먼 훗날 우리 후손들 중에 저 약산 진달래꽃을 보고 시를 쓰는 사람도 생길지.
맞아, 맞아.
와, 드디어 압록강에 왔다. <laughs>
아우, 다리야. 난 양쪽 발바닥에 물집이 생긴 것 같아.
그러게, 나도야.
압록강에 왔으니 이철성의 집만 찾으면 돼.
그러니까 저 강을 건너면 명나라 땅이라는 거지?
응.
말로만 들었던 명나라 땅을 여기서 보니까 감회가 새롭다.
좀 춥다.
당연하지. 조선에서 제일 북쪽 끝이잖아.
어서 이철성 공장이 사는 집을 찾아요.
그래. 고을 사람들이 알려준 집이 이 집이군. 이리 오너라.
뉘신지요?
그대가 이철성인가? 나는 주상전하의 하명을 받고 각궁을 체험하고 문헌으로 정리하러 왔네.
예? 주상전하의 하명이요? 주상전하께서 각궁을 그렇게 소중하게 생각하시다니 전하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이 공장, 이 사람은 내 아내고 이들과 저 매는 내 수행원일세. 함께 임무를 수행한다네.
아, 예, 그러시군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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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장께서는 우리에게 각궁을 체험시키는 분이니 앞으로 스승님이라고 부를게요.
예, 알겠습니다. 그럼 함께 저의 공방으로 가시지요.
그러세, 다들 들어가자고. 응.
각궁은 국궁이라고도 하지요. 여기에 있는 것들로 각궁을 만듭니다.
각궁이 왜 다른 나라 활보다 멀리 가는 거죠?
이 활은 외국에서 만든 활인데 이 각궁보다 큽니다. 자, 보세요.
정말 각궁이 훨씬 작구먼.
외국 활이 더 커서 화살이 더 멀리 갈 것 같지만 활의 몸통이 한 나무라 탄력성이 한 가지입니다.
탄력성이 한 가지.
그러나 이 각궁은 무소뿔, 산뽕나무, 대나무로 만들어서 탄력이 세 가지죠. 그래서 더 강합니다.
스승님, 재료를 여러 개로 붙이면 왜 탄력이 강해요?
무소뿔의 강한 힘, 대나무의 탄력성, 산뽕나무의 신축성들이 합쳐져서란다.
아,
아.
우리 선조들은 세 가지를 잘 붙게 하는 접착제를 만들었는데 그게 바로 이 어교입니다.
물고기를 사용하나?
민어의 부레를 끓여서 만든 풀입니다.
부레를 끓인 물이 그렇게 단단하게 붙나요?
예, 어교로 재료들을 붙이면 활이 부러지는 일은 있어도 붙인 부분은 절대 안 떨어지죠.
선조들이 어교를 만들었기 때문에 각궁이 만들어진 거네요.
그래, 그렇다고 할 수 있지.
각궁을 어떻게 만드는지 빨리 알려주세요. 궁금해요.
각궁은 물소뿔이 있어야 만드는데 지금은 없어요. 내일 명나라에서 온 무역상들에게 받아야 합니다.
아, 그렇군요.
명나라 상인들이 선착장으로 배를 타고 와서 저와 물물 교환을 합니다.
자네는 상인들에게 물속불 값으로 무엇을 주는가?
제가 사냥해서 모아놓은 저 털가죽을 줍니다. 추운 곳에서 사는 그들에게는 꼭 필요한 것들이죠.
그렇군요.
흑수야, 들어오거라.
예, 나리.
우린 주막에서 자고 올 테니 넌 이 집에서 자다가 아침에 이 궁장을 따라가서 보호해주거라.
네, 나리. 알겠습니다.
<laughs> 선착장 있는 곳으로 간다고 했지?
예, 미리 가서 잠복해 있다가 해치워 버리죠.
예.
갑자기 덮치면 도망칠 수도 있으니까 무역 단속을 하는 관리라고 속여서 빼앗아 버리자.
그거 정말 좋은 작전입니다, 나리.
하지만 흑수가 나타나서 방해할 거야. 그게 문제다. 응?
나리, 제게 좋은 수가 있습니다.
좋은 수라니?
오늘 흑수가 자는 곳을 알았으니 녀석이 잘 때 검을 몰래 훔쳐버리죠.
초이야, 흑수가 보통이 아닌데 검을 어떻게 훔쳐?
응?
저객들에겐 없는 것이 없지. 이 갈고리로 검을 걸어서 당기면 된다고.
오호, 그거 아주 좋은 생각이다.
조선에서 제일 아름답고 똑똑한 자는 이런 생각만 해요. <laughs>
여기 선착장이 보인다.
나리! 흑수 녀석의 검을 훔쳐왔습니다. <laughs>
오, 성공했구나.
이제 흑수 녀석이 온다고 해도 이 검이 없으니 발톱 빠진 호랑이지요. <laughs>
발톱 빠진 호랑이. <laughs> 자, 녀석들이 나타날 때까지 기다리자.
네.
저기 오는구만. <laughs> 어서 들어오시오.
아, 벌써 나와 있었군. 반갑다 해.
반갑습니다. <laughs>
아, 다 왔군. 다 왔다 해. 이대인 오랜만이다 해. 오랜만.
먼 길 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반갑다 해. 반가워. 아.
말씀드린 물소뿔은 가지고 왔소?
자, 제일 좋은 것으로 갖고 왔다 해.
정말 최상품이로군요.
이대인 털가죽은 가지고 왔어 해.
나도 좋은 것으로 가지고 왔어. 보시오.
오. 이야, 조선 여우털은 명나라에서도 알아준다 해.
토끼털도 최고로 좋다 해. 이 정도면 비싸게 팔 수 있다.
아, 참, 내가 늦잠을 잤네. 어? 검이 사라졌어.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이 공장은 선착장에 갔을 텐데 큰일이다.
그럼 난 물소뿔을 갖고 갈 테니 당신들은 털가죽을 가지고 가시오.
아, 좋다 해. 그럼 우린 간다 해. 잘 있으라 해.
그럼 나도 이만 가겠소.
멈추거라! 내 이놈들 꼼짝 마라!
아니, 당신들은 누군데 우리한테 이러는 거예요?
우린 무역을 단속하는 관리들이다.
관리인데 왜 관복을 입지 않고 있는 것입니까?
우린 조정의 명을 받은 비밀 관리들이라 그렇다.
예? 비밀 관리라고요?
내 이놈 물소뿔을 교육하기 전에 관아에 세금을 먼저 내지 않았으니 체포하겠다.
지금까지 교육이 끝난 후에 세금을 내왔는데 먼저 내지 않았다니 그게 도대체 무슨 말이요?
어제부터 법이 바뀌었다.
뭐요? <laughs> 당신들 가짜지?
나리 녀석이 안 속는데요?
안 되겠다. 얘들아, 저놈들을 쳐라.
예!
이런 화살을 놓고 왔구나.
네 놈이 사냥으로 활을 잘 쏘는지 모르겠지만 화살이 없으니 여의봉 없는 손오공이구나. <laughs>
큰일 났다.
이제 내 칼을 받아라. 야!
잠깐!
흑수 드디어 나타났구나.
흑수무사.
괘씸한 놈들, 이젠 관리로 위장해서 방해하느냐?
네 놈이 아무리 세다지만 이 검이 내 손에 있는데 뭘 할 수 있겠느냐? <laughs>
그래, 조선 18반 무예는 맨손으로 하는 무술도 있다는 것을 모르는 모양이구나. 응?
에? 맨손으로 우리를 이기겠다는 거냐? <laughs>
화살 갖고 왔어요. 받으세요.
그래. 이제 됐어.
<laughs> 흑수, 그동안 인연도 끝이구나. 잘 가라. 야!
조금 전에는 칼이었지만 이번엔 니놈들 목이다.
저놈이
나리 목이래요.
목이라고? 사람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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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내 목 붙어있냐? 예, 나리. 아이고, 살았다. 하지만 여기서 포기할 순 없어.
나리, 각궁이 세다느니 어떻다느니 해도 외국 활이 각궁보다 훨씬 크니까 더 멀리 날아가겠죠?
그거야 그렇겠지. 그래서
각궁의 사거리가 닿지 않는 곳에서 외국 활로 화살을 쏴서 녀석들을 쓰러뜨려 버리는 거 어때요?
그거 좋은 생각이다. 외국 활을 구해서 녀석들을 쏴버리자.
예.
어젯밤에 그런 일이 있었다고?
예, 나으리.
이 궁장 무사했으니 다행일세.
그럼 물소뿔도 준비됐으니 각궁을 만들어 볼까요?
좋아요.
이 물소뿔을 활채에 맞는 크기로 잘라야 합니다. 자, 물소뿔 한 개에서 각궁 한 개의 재료가 나옵니다.
겨우 한 개밖에 못 얻는다니. 그래서 각궁이 더 귀한 거구먼.
다음 단계는 산뽕나무와 대나무를 붙여놓은 활채에 이 물소뿔에 풀을 발라 붙인 다음 휘어서 시위를 걸면 됩니다.
제가 어겨를 발라볼게요.
예, 그러시지요.
<laughs> 자,
잘 붙었습니다. 이것을 반대로 휘어서 모양을 잡는데 그것을 해궁이라 하죠. 다른 나라의 활은 제각도로 휘지만 각궁은 반대쪽으로 뒤집어서 휜답니다.
아, 각궁은 반대로 휘니까 외국 활보다 탄력성이 더 있는 거죠?
맞습니다. 우리 각궁의 장점이 그것입니다.
조상님들의 지혜가 놀랍네.
이제 이 활채에 소심줄로 된 시위줄을 걸면 완성입니다. 자, 각궁이 완성됐습니다.
우와,
그럼 잘 만들어졌는지 화살을 한번 쏴볼까요?
네.
외국의 화살이 길어서 멀리 날아갈 것 같지만 짧은 우리 화살이 더 멀리 날아갑니다. 이 짧은 화살을 편전, 애기살이라고 하지요.
왜 더 멀리 날아가요?
긴 화살은 공기의 저항을 많이 받지만 짧은 화살은 저항이 적어 더 빠르고 멀리 날아갑니다.
이야, 우리 생각과는 완전히 반대네요.
활이 짧아서 시위를 당기면 겨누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통화에 넣고 겨눕니다. 통화는 대나무를 절반 잘라서 만든 것인데 여기에 편전을 담아 쏘면 적중률도 아주 좋습니다.
우와, 그런 장점이 있다니 놀랍구먼.
자, 그럼 각궁을 쏴볼까?
좋았어, 형.
나도 쏴보고 싶었어.
네.
아, 내가 먼저 쏴볼게.
만수야, 각궁은 힘이 아주 세서 조심해야 돼.
내가 쏴볼게.
에헴, 활을 쏘려면 나 정도는 쏴야지. 야!
에이, 그게 뭐야?
이번에는 제가 쏴보겠습니다.
야!
우와! 자, 그동안 색시가 기록한 걸 정리해야지.
이건 가까운 묘향산 사고에 보관해 놓으면 좋겠어요.
응, 그래. 보리야, 이 대통을 묘향산 사고에 넣고 올래?
네, 네.
이놈들!
길태가 외국칼로 우릴 쏘려고 해요.
각궁이 아무리 세다지만 작아서 어디 힘이나 쓰겠냐? 외국에서 온 화살을 받아라! 음?
이게 뭐야? 참.
하! 이번엔 각궁 맛을 봐라!
그렇게 짧은 화살이 여기까지 날아오겠냐?
<laughs> 소가 웃겠다. 하하하하.
<laughs>
뭐?